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은 금융당국이 금융지주들의 지배구조에 칼을 빼든 소식과 함께 어, 또 꽁꽁 얼어붙은 연말 금융시장의 주요 동향을 한번 깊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자님, 그 비엔케이 금융 차기 회장 선임 과정에 금융감독당국이 바로 검사에 착수했다는 소식, 이게 정말 파장이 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내년에는 최소 두 곳 이상의 다른 금융지주까지 검사를 확대하겠다고 아예 공언을 했습니다.
아, 일회성이 아니라는 신호를 확실하게 준 거군요.
그렇죠. 지금 시장에서는 뭐 신한금융이나 우리금융, 제이비금융 같은 것들이 잠재적인 대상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모든 움직임의 배경에 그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있었다는 점이 참 흥미로워요. 소수가 돌아가면서 지배권을 행사하는 부패한 이너서클. 와, 표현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네, 아주 강한 질타였죠. 사실상 그 발언이 금융감독원을 움직인 트리거가 됐다고 봐야 합니다.
아, 정말요?
네, 대통령 발언이 나오자마자 금감원이 지배구조 개선 티에프라는 걸 꾸렸고요. 비엔케이금융 검사 시점도 원래 계획보다 확 앞당겼습니다.
거의 뭐 발언 다음 날 바로 움직인 거네요.
맞습니다. 이러니까 금융권에서는 정당한 씨이오 선임 절차에 정부가 너무 과도하게 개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클 수밖에 없죠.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씨이오 장기 연임 구조가 좀 문제라는 지적도 계속 있어 왔잖아요.
물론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다만 금융사들 입장에서는 이미 지배구조 모범 규준에 따라서 투명하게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건 좀 과하다 이런 불만이 큰 거고요.
감독 당국도 좀 난처하겠는데요.
네, 내부에서도 의견이 좀 엇갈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칼을 빼들었는데 어, 만약 검사에서 뚜렷한 불법 행위를 찾아내지 못하면 어떡하냐는 거죠.
아, 오히려 신뢰도만 잃고 뭐 금융사들한테 법적 대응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상당한 부담감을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융사 리더십을 흔드는 이런 압박이 금융시장의 가장 위쪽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면 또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 실생활과 정말 가까운 압박도 보이더라고요. 바로 가계대출 시장 얘기입니다.
네, 연말 가계대출 시장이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개점 휴업이요? 그 정도인가요?
그렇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한데요. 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증가액이 지난 유월에는 육조 칠천억 원이었거든요.
네, 육조 칠천억 원이요?
근데 이달 증가폭은 아마 일조 원 안팎에 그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급격하게 위축됐네요. 이게 결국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 때문인 거죠.
네, 그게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가격 억제 기조가 워낙 강력해서요.
그럼 기자님, 내년에도 이런 기조가 계속 될까요?
네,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가계대출 총량 증가율 목표치도 한 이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퍼센트요?
네, 굉장히 낮은 수치죠. 사실상 대출 억제기는 계속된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실수요자들의 자금 마련 어려움은 내년에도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렇군요.
소비자들을 위한 소식도 하나 있던데요. 온라인에서 금융상품 해지를 일부러 어렵게 만드는 다크 패턴 행위가 금지된다고요?
아, 네. 그것도 중요한 변화입니다. 금융당국의 가이드라인을 발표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속임수 질문을 한다거나 취소 절차를 아주 복잡하게 만드는 행위들이 이제 금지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언제부터 시행되는 건가요?
삼 개월 준비 기간을 거쳐서 내년 사월부터 바로 시행됩니다.
알겠습니다. 한편 하나금융그룹이 대한노인회랑 협력해서 고령층을 위한 전용 카드를 출시한다는 소식도 있네요.
네, 그건 좀 맞춤형 상품 소식인데요. 노인회 회원 전용 카드로 월 최대 일만 오천 원의 할인 혜택을 주고요. 또 공적연금 수급 계좌를 지정하면 추가 혜택도 주는 식으로 고령층 맞춤형 서비스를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금융지주 지배구조 개편 방향과 가계대출 시장 동향 등 주요 금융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